안녕하세요. 주의 백성의 강건함을 위하여 매일 밥 짓는 목사 김태양입니다. 말씀으로 밥을 지어 여러분 앞으로 가지고 갑니다. 오늘의 말씀은 말라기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우리는 모두 한 아버지를 모시고 있지 않느냐? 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지 않았느냐? 그런데 어찌하여 우리가 서로 배신하느냐? 어찌하여 우리는 주께서 우리 조상과 맺으신 그 언약을 욕되게 하고 있느냐? 말라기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제사장들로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의 총체적으로 일어난 일입니다. 그 일어난 배신을 말라기는 분명하고 확실한 어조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유다 백성은 주를 배신하였다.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온 땅에서 추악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 유다 백성은 주께서 아끼시는 성소를 더럽히고 남자들은 이방 우상을 섬기는 여자와 결혼까지 하였다. 그들이 한 일은 추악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성소를 더럽힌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다른 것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 두 번째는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우상을 숭배합니다. 그들의 모습은 정결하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깨끗하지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참 놀라운 것은 이것이 예수님의 메시지와도 연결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대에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안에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멸시한 것에만 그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는 배신을 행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숭배하고 숭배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숭배하며 그리고 그것을 정결한 곳에 가져다 두는 모습 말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예언자 다니엘이 말한 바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사람은 깨달아라.
지금 우리의 시대가 다릅니까? 말라기 시대이든 예수님의 시대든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동일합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야 합니다. 교회된 우리가 하나님을 명확하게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삶으로 분명히 드러나야만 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자리에서 이탈해 버렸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기억하게 하옵소서. 예배를 드립니다. 진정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삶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드러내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